유연채와 뉴스 속으로 일명 만능통장으로 불리는 ISA, 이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가 오늘부터 전국의 은행과 증권사를 통해서 일제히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오는 상품만 놓고 보면 만능이라는 이름이 무색하다고 합니다. 조남희 금융소비자원 대표를 연결해서 자세한 얘기 들어보겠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조남희입니다.
네.
네네.
자, 먼저 개인종합자산관리 계좌 ISA가 무엇인지 자세하게 말씀해 주시죠.
네. 그 금융세제 그 상품에는 과거에는 그 재형저축처럼요, 세제 혜택을 개별 상품에다가 주었다면 이번에 오늘 시행하는 IS는 통장이라는 그 바구니에다가 세제 혜택을 주고 가입자가 그 안에다가 예적금, 펀드, ELS, 채권 등 다양한 금융상품을 그 적절히 배분 투자할 수 있는 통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금융당국은 이제 그 현재 어떤 저금리나 고령화 시대에 어떤 전 국민을 대상으로 재산 형성을 지원하겠다 하는 의도로 이러한 그 제도를 시행하게 됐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여기에는 상품에 대해서 원금이 보장되는 것도 있고 원금이 보장되지 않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이걸 그냥 통합해서 순수익에 대해서 한 200만 원 혹은 250만 원까지 5년간 비과세 혜택을 주는 것인데요.
네.
이 상품이 이제 은행권에서는 신탁형도 있고 일임형도 있다 이러는데, 어찌됐든 이러한 것들은 이제 과거와는 다르게 세제 혜택 통장이면서 이 통장은 필연적으로 금융사에게 수수료를 지급하는 그러한 통장이라고, 그런 특색을 가진 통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정부도 적극적으로 가입을 권유하고 있고요. 혜택이 뭐 대단히 크다. 자, 이렇게 홍보도 하고 뭐 이 플래카드도 내붙고 이러는데, 오히려 잘못 가입하면 손해를 본다. 이 얘기는 바로 그 수수료 때문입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 세제 혜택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200이나 250만 원 정도를 받는 걸로 5년 동안 받는 걸로 돼 있는데요.
네.
이렇게 이제 광고하지 않은 부분이 있다면 이게 이제 5년 동안 이 자금이 묶여야 되고요. 또한 수수료를 지급해야 되는 거, 또 하나는 원금 손실의 가능성이 과거와는 다르게 그러한 것들도 존재한다는 거, 이런 것들이 이제 제대로 설명되지 않고 무조건 이사하라는 식으로 해서 무조건 가입하라고 하는 그러한 어떤 시장의 무차별 판매 행태가 향후에 어떤 그 소비자들, 가입자들에 대한 그 피해가 우려된다는 점에서 이런 걱정이 많이 생긴 거죠.
네.
뭐 배보다 배꼽이 크다, 뭐 이런 얘기인데요.
네.
자, 소득에 따라 순수익 200에서 250만 원까지 비과세 혜택이 있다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이 세제 혜택만으로만 봐도 뭐 이익이 크게 나오는 것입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이 과거에는 그 세제 혜택을 주는 금융상품에 가입하면서 이제 금융사의 수수료는 지급한 예가 없지 않습니까? 예를 들어서 재형저축을 가입했다고 그래서 혜택은 받지만 그걸로 인해서 금융사에게 수수료를 지급하는 거는 없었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저금하고 수수료 낸 적이 없죠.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 ISA는 세제 혜택을 받는 통장이지만 여기에는 IS 통장이라고 하는 것을 관리비 쪽으로 또 그 어떤 그 추천료로 조언료로 해서 금융사에 대해서 금융사에 수수료를 지급해야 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세제 혜택을 본 부분 중에서 많은 부분을 금융사의 수수료로 지급해 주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세제 혜택이 과거에 비교해서는 줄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소비자에게 크게 이익이 안 된다고 하는 것은 이러한 측면의 어떤 요인 때문에 그런 주장이 나오는 것이죠.
네. 근데 소비자들 또 가입을 원하는 분들은 지금 말한 이 부분을 잘 새겨드려야 될 것 같은데 구체적인 좀 사례를 들 수 있습니까?
네네.
수수료와 비과세 혜택의 이 차이를.
네네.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1,000만 원을 오늘 가입해서 5년 동안 유지를 해야 되거든요.
네. 그렇죠.
그럼 5년 동안 유지를 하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소득자가 5천만 원 이상자다. 예를 든다면 그러면 5년 동안 200만 원에 대해서 또 어디 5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250만 원까지 그 비과세 혜택을 보는 거죠. 이자 소득에 대해서.
네.
그런데 250만 원을 만약에 소득을 받은 사람인 경우에 250만 원을 받은 경우에 원래 세금 면제 금액은 37만 5천 원입니다.
네.
사실은.
네.
예. 그런데 세금을 정상적으로 수수료가 37만 5천 원을 내야 되는 거예요. 5년 동안. 그런데 실제 이자로 감면받는 건 38만 5천 원이에요. 그러니까 이자보다 10,000원 혜택을 보는 겁니다. 그러니까 5년 동안 1,000만 원을 놓고 세금으로는 월 38만 5천 원을 내야 되고 세금 면제로는 37만 5천 원을 받기 때문에 그 10,000원을 더 받는 거거든요.
네. 네.
그러면 한 해에 2천 원의 이익을 보는 거고 5년 동안 10,000원의 이익을 보는 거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많은 부분 그 은행에다 아니면 금융사에 수수료를 지급함으로써 정부가 주는 세제 혜택을 금융사가 가져가는 그러한 그 이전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은 잘 비교해 볼 필요가 있죠.
네.
그러니까 무조건 세제 혜택이 과거에는 나한테 다 주어졌지만 그 세제 혜택의 상당한 부분은 금융사의 수수료로 가져간다 하는 거를 알 필요가 있다는 거죠.
아, 네. 자, 오늘부터 판매가 시작되는데 이 ISA 계좌에 담는 상품들이 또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면 고객들은 어느 상품이 좋은지 이걸 판단할 수 있는 정보들은 좀 있습니까?
네, 지금 이제 IS 통장에는 그러니까 예금과 적금과 같은 원금 보장이 되는 것과요.
네.
펀드나 ELS와 같은 그 원금 보장이 되지 않는 상품이 같이 혼합돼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품들에 대한 그 어떤 선별력, 구분할 수 있는 것이라든지 얼마나 이 상품이 위험한지 또 나한테 적절한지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금융 그 거래자들이 금융 지식이 더 필요한 상황이라는 점에서 보다 더 이 상품에 대한 이해가 더 요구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자, 이게 정말 얼마나 좋은 상품인지는 좀 기다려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작정 가입하거나 서둘러 가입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이 보이는데요. 어떻습니까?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에는 재형저축이라고 하는 걸 세제 혜택을 줬는데요.
네.
그럴 때는 재형저축 하나만 이해를 했으면 되는데 이 ISA 통장에는 아까 말한 대로 예적금과 펀드와 또 채권과 내지는 뭐 ELS 이런 복잡한 상품이 3개에서 6개 정도가 섞여 있기 때문에 과거에는 한 상품 단품을 이해했다면 이제는 복합 상품으로 복합적으로 이해해야 되거든요.
음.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5년간 묶어둬야 되고 원금 손실도 감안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여러 상품을 다 적절하게 배분 투자도 할 겸 또한 적절한 상품을 선정해야 되고 또한 적절한 기간 동안에 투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가입해야 된다고 하면 보다 더 신중하게 보다 더 상품을 잘 이해한 후에 가입해도 늦지 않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을 십분 활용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조남희 금융소비자원 대표였습니다.